짱배 밸런스 게임. 그냥 그냥 한다.
어, 표정.
<laughs>
아카펠라 콜라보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펜타토닉스 트와이스.
트와이스.
오! 같이 일을 하게 된다면 파뿌리 직원, 김태호 피디 직원.
파뿌리 직원.
오, 왜, 왜, 왜?
출근하기 싫습니다.
아, 일, 사랑.
<laughs> 정말 나쁜 형들이다 진짜.
아,
일.
어! 현존하는 최고 스펙의 카메라. 현존하는 최고 스펙의 컴, 컴퓨터.
<laughs> 카메라.
이야.
카메라가 비싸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지금 부모님이 제주도에 계셔가지고 잘 못 보는데 부모님과의 정말 따뜻한 한 끼 식사, 그리고 초고가 렌즈.
<laughs> 렌즈.
아! 아들내미 키워봐야 소용없다.
왜냐면 저희 어머니 옆에는 제가 없어도 아버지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초고가 렌즈 대 콩국수.
짱배 콩국수 진짜 좋아해.
예, 짱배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콩국수거든.
콩국수.
와! 부모님과의 따뜻한 식사보다 혼자 먹는 콩국수가
부모님과 시원한 콩국수를 먹겠습니다. <laughs> 따뜻한 식사보다.
더욱 재밌는 것은 영상 편집, 영상 촬영.
영상 편집.
오!
촬영은 정말 가끔 엄청 힘들 때가 있습니다.
편집 실력을 모두 잃고 억만장자 되기, 그냥 이대로 살기.
이대로 살기.
이야!
오, 왜요?
전 사람보다 일을 택한 사람입니다.
이야! 유튜버, 트위치 스트리머.
그 끝이에요?
예.
트위치 스트리머.
이야!
글로 가라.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인의 노래 실력은 평균 이상, 평균 이하.
평균 이하. 십만 구독자 넘는 노래 유튜버 중에서 제일 노래 못합니다.
십만 안 되는 사람 중에 제일 잘한다.
오! 파뿌리 멤버 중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강호이, 진렬이, 노랭이.
꼭 한 명을 선택해야 되나요?
아, 그죠.
대답 잘해라.
진렬이.
오!
저 옆에 두 친구 사귀기 참 힘들 텐데.
아! 불리고 싶은 이름은 짱배 김기배.
<laughs> 원래 닉네임이 배짱이 아니에요? 짱배.
야, 김기배보다.
어, 본명보다.
본명 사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 내 편집 실력은 노랭이보다 위, 노랭이보다 아래.
아, 이게 밸런스 퀴즈예요? 이간질 퀴즈예요? <laughs> 아래.
아, 편집하면서 가장 힘든 순간은 강호이 눈 뒤집는 거 보기, 진렬이 신음소리 듣기.
<laughs> 강호이는 뒤집는 거.
내가 자식을 낳는다면 내 자식에게 인터넷 방송을 추천한다, 추천하지 않는다.
추천한다.
오!
나를 닮았다면 그가 가야 할 곳은 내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뭐 한마디라도.
이런.